안녕하세요. 섬장 오용환입니다. 오늘 저는 통영 만지도에 와 있는데요. 여러분 보시기에 정말 맑고 깨끗한 바다를 보니까 기분 좋으시죠? 오늘 주말을 맞이해서 많은 여행객들이 이곳 만지도를 찾아주셨는데요. 모처럼 섬에 있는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도 기회가 되시면 이 맑고 깨끗한 만지도, 연대도 섬과 바다를 보러 이곳으로 오세요. 항상 여러분들이 행복해질 수 있도록 이 섬장 오용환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 와, 이게 무슨 게예요?
돌개입니다.
돌게. 와, 진짜 맛있겠다.
진짜 여무고 맛있어.
네, 이게 간장게장 해 먹으면 더 맛있는 거잖아요.
예.
예, 와, 오늘 문어도 나왔네. 문어. 오, 이게 연명항에 오면 이런 바다의 생선들이 정말 저렴하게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합니다.
쌉니다, 요거는.
정말 저렴해요. 와, 이게 5마리에 5만원 밖에 안 한대요. 와, 문어를 이렇게 삶아서 냉장고에 보관해서 드셔도 되고요. 정말, 우, 맛있겠다.
안 그래. 뚜쭈기가 그러니까.